사람들은 누구나 아프게 병원 신세져가며 삶을 힘들게 이어나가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행복하고 아프지 않고 곱게 늙는 호사를 누리기를 바라지요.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노후 준비가 안 된 노인들이나 아픈 노인들은 어쩔 수 없이 요양원에서 삶을 마감하게 되는데요. 모든 자식들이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늙고 아픈 부모가 귀찮고 힘들어서 돈 몇 푼이면 해결된다는 생각에 요양원으로 보내지는 노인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혼자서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놓아야 합니다. 자립하여 혼자 즐길 거 즐기고 행복하고 편안하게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지요. 나이가 들어 노후에 요양원에 보내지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이 세 가지를 명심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소망하고자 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제 채널명이 행복한 노후인 만큼 여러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편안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우리는 모두 어쩔 수 없이 세월의 흐름을 거스를 수 없어 점점 나이가 들고 노인이 되어갑니다. 그러는 과정에서는 온몸 구석구석 아프지 않은 곳이 하나도 없는 몸이 되어가지요. 병원 신세를 자주 질 수밖에 없고 혼자 무언가를 할 수 없게 되면서 괜시리 서글퍼지기도 합니다. 주변 지인들이 하나둘씩 세상을 떠나고 노후 준비가 안 되어 있거나 아픈 노인들은 요양원이라는 곳으로 보내지게 됩니다. 요양원은 사실 혼자 거동을 못하거나 생활할 때 다른 사람의 도움이 절실한 사람에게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지요. 노년기에는 이처럼 큰 도움을 주는 요양원이지만 그래도 요양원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요양원에 보내진다는 것은 그만큼 건강이 좋지 않다는 뜻이며 노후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뜻과 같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은퇴를 한 이후에도 편안한 삶을 위해 연금을 관리하거나 보험을 잘 들어놓습니다. 그러나 생각지도 못한 질병으로 인해 요양원에 가야 된다면 얼마나 힘들고 억울한 마음이 들까요? 요즘 노인들이 요양원에 보내지는 비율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는 늦어도 오십 대, 육십 대부터 요양원에 가지 않을 준비를 해두어야 합니다. 요양원에 가지 않기 위한 방법 첫 번째로 바로 육체적으로 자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체적으로 자립할 수 있고 무엇인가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육체는 나이가 들면 점점 쇠퇴하는 것이 당연한 이치이지요. 따라서 우리의 기초 체력을 유지시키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고 독립적이게 살 수 있도록 건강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는 근력 운동을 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 힘이 든다고 누워있고 걷지도 않고 운동도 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걷고 싶어도 걷지 못하는 때가 남들보다 빨리 찾아오게 됩니다. 근력이 줄어드는 순간 우리의 몸은 급격하게 노화가 진행됩니다. 하체가 조금씩 가늘어지고 다리에 힘이 풀리며 걷는 것도 힘들어집니다. 또한 허리가 굽어버리거나 상체가 앞으로 기울어 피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요. 관절염이나 골다공증으로 인해 심한 무릎 통증에 시달리면서 자는 것도 걷는 것도 힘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기초 체력이 빠르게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독립적이게 살기 위해서는 기초 체력을 유지하고 기르는 것이 노인에게는 매우 중요합니다. 누워서 할 수 있는 운동도 있으며 가볍게 집 앞 산책을 매일 꾸준히 다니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몸의 균형을 잡는 운동입니다. 나이가 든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낙상사고로 사망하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합니다. 낙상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몸의 균형 운동이 대단히 중요한데요. 운동하는 방법은 한 발로 서기 운동입니다. 눈을 감고 한 발로 서서 삼십 초에서 일 분간 유지하는 방법으로 매일 십 회씩 반복하고 익숙해지면 시간을 늘려가면서 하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맨발로 걷는 운동도 있으니 찾아 실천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정신적으로 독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후에 정신적으로 독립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중요할까요? 바로 치매나 우울증에 걸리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치매라는 병은 치료하는 약도 없으며 주사도 없는데요. 그저 진행 속도를 늦추는 방법밖에는 없는 아주 무서운 질병입니다. 그러므로 치매를 예방하고 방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생활 습관과 식생활을 바꿔서 예방해야 합니다. 그중 하나는 바로 음식을 꼭꼭 씹어서 먹는 습관을 기르는 것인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뇌의 혈류량이 증가하여 뇌를 활성시킵니다. 아주 잘 씹는 습관만으로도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것이지요. 또 다른 습관으로는 일기를 쓰는 습관이나 무언가를 배우려고 하는 도전정신, 다양한 생각을 해서 머리를 자주 쓰는 것, 노래나 춤을 추는 것, 친구들을 자주 만나는 것, 항상 웃는 습관을 들이는 것 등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자주 웃는 것만으로도 뇌가 젊어진다고 밝혔는데요. 웃는 것이 뇌의 좌우 모두 자극하고 얼굴 근육의 움직임을 통해 뇌를 깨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정신적인 독립을 방해하는 것은 바로 이 우울증입니다. 우울증이 치매의 원인이 되고 치매 초기에는 우울증이 함께 찾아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노인성 치매와 우울증을 구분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우울증은 치매를 촉진시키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되도록 알게 되었다면 빠르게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울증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스트레스를 없애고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는 것이 좋겠지요. 특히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지난 과거의 삶을 회상하며 후회나 자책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매일 즐겁게 사는 생활 습관을 들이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경제적으로 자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백 세 시대에는 일찍부터 경제적 자립을 해야 합니다. 퇴직을 했더라도 두 번째 삶을 위해 직업을 하나 가지는 것이 좋은데요. 죽는 날까지 자기 개발과 무언가를 배우는 것에 대한 열정과 도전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나이가 들수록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고 혼자서 독립적으로 살아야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하고 가족이나 자식에게 의존하게 된다면 자존감이 떨어지고 어쩔 수 없는 눈치를 보게 되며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런 답답한 마음이 쌓이고 쌓여 우울증과 더 나아가 치매에 걸리게 되는 것이지요. 경제적으로 자립한다면 퇴직을 했다고 내가 노인이 되었다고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닌 즐거운 여생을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요양원에 가지 않으려면 지켜야할 세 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생로병사에 따라서 늙고 병들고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당연한 순서이지만 모두 다 건강한 몸으로 죽을 때까지 살아가기를 희망합니다. 기억이 완전히 사라지면 살아있어도 이미 죽은 것이고 내 뜻대로 움직이지 못해서 괴로운 심정은 이로 말할 수 없는 고통일 것입니다. 게다가 큰 병이라도 걸리게 되면 그저 모든 것이 괴롭고 힘들 뿐 다 포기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그러지 않기 위해 열심히 움직여야 합니다. 노후에 건강하고 행복해야 합니다. 죽는 날까지 하루하루를 즐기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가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